이거 살려.
야, 나이스. 좆됐다.
와, 이거 나 올라갔다가 위에 있는데
아,
아니, 무슨 일이고.
온다고?
레오노르 딜로스로 옮겨.
아, 이거 왜 탄?
엘프가 다른 거였는데 레오노르가 딜로스 냈어. 와.
아니, 왜 레오 궁 뜬 거 아니었어?
애초에 공주가 안
궁 맞았어. 그리고
걸렸어.
됐지.
궁 떴는데 에밀리 궁 맞았어.
아, 나는 그거 땄겠거니 하고.
죽음은 언제나 갑작스럽게 찾아오지.
이건 근데 상대 에밀리가 잘했어.
난 몰랐다, 야.
지가 킬 먹으려고 욕심내다가 파국으로 갔네.
그건 맞지 또.
난 당연히 딴 줄 알았지?
까비.
눈물 나네. 기다리고 있었다고.
갈만함.
오케이. 갈만함 확인.
다 먹었는데?
내가 레나 존나 팰게. 못 패겠다.
잠깐만. 나 죽었다. 너무 아픈데? 방어인데도 못 버틴다, 야.
가고 있긴 한데. 안 돼, 내 영혼의 단짝 토마스가 없어.
나와이트.
있는데?
왔어, 왔어.
이제 나옴.
야, 친구, 야, 피.
개피, 개피, 개피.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확인, 확인, 확인. 아, 뭔가 계속 와.
그니까.
개비야, 버텨. 형 간다.
컷.
와, 미쳤다.
즐거웠지만 여기까지.
<laughs>
아, 이거 안 맞네.
와, 레오노르 또 딜로스 냈어. 와.
<laughs>
<laughs> 이게 진짜 병재야.
또 저런 거 같아.
잠깐만. 아, 까비.
아, 씨발, 아깝다.
안 되겠다. 무서우니까 윤재 옆에 있어야겠다. 혼자는 무서워요.
아, 야, 미안하다. 미안하다, 오지 마라.
폭폭탄. 야, 씨, 안녕.
까비야.
안녕.
<laughs>
토마스 연기 이렇게 좋을 줄 몰랐다.
잘 살아. 기어. 기어, 기어, 기어.
아, 아깝다. 그거 잡았으면 딱이었는데.
어! 어! 어디 가세요, 이 따시가.
그 녀석 회오리 받고 걸어나감.
미친. <laughs>
<laughs>
생각보다 괜찮네.
오른쪽 빅터 레나. 뭘 자꾸 치료한대. 우리, 나,
내가 끌고 올게.
나 공 10초.
방어다.
방어.
그 통로라서 딜러 보이면 내가 그냥 바로 궁 꽂을게.
별로긴 한데.
언덕 쪽에서. 쳐봐 쳐봐.
조라라네?
얼려줄게.
잡기 한번 할게 그냥.
뒤로 레나 뛴다, 레나 뛴다. 딜러는 아직 안 보여? 어?
아이고. 아이고.
와, 브루스도 개잘 들어가는데. 호이 호이 호이.
레나.
공 죽었다.
뭐야 이거? 아, 레나이 터졌뿐네.
규율을 어긴 자를 기다리는 운명은 하나뿐.
레나 죽었다. 아비. 윌라드 궁에 한 마리 정도 죽을 줄 알았는데 안 죽네. 아비? 야.
소리?
홀리 몰리.
개세다.
그러니까 레나가 좀 아프네.
좀이 아닌데?
<laughs>
They die. You die?
허.
이따이 이따이.
I'm die.
<laughs>
I'm die까지 해줘야지.
오케이, I'm die.
<laughs>
아, 이거 안 되겠다. 토마스한테 딱 붙어있어.
코로 핑퐁 먹으라고.
탱커 지금 무럭무럭 하는 중.
감사, 감사.
아, 이거 허리 말고 이장갑 살 걸 그랬나?
센세.
빅터랑 겹친데.
잠깐만, 엘리 센터. 신발 찍어야지. 컷.
중앙 라인 준내미인데?
<laughs> 우리 곰탱이 마사지 받는 중.
마사지 받고 왔어.
생각보다 괜찮네.
<laughs> 우리 곰탱이 마사지 격하게 <laughs> 받는 중.
뭘로 봤노 저거 지금?
바람으로.
풍격이야?
<laughs> 나비 인정.
공원.
나도 공원.
오래간 마못대하게루.
간대, 간대.
엘리.
존나 밀어 그냥.
아, 이거 좀 어떡해?
여기 둘.
죽어줄래? 운명은
왼쪽에 빅터 빠졌다, 절로. 어, 나 가나? 어, 나 가나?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잘 가고.
아, 잘 살았다. 다행이다. 아. 내 단짝 보낼 수 없어.
리얼로다가.
아, 좀 타워 좀 깨줘. 아, 씨발, 존나 아파.
나 공 생기면 무조건 빅터 물게.
어우. 아, 근데 방금 잘 얼었다.
어.
전지됐어요.
오.
배달 배달 배달요. 오케이.
아, 빅터 형 좀 너무 노빠꾸 아닌가? 이러면 내 기분이 좀 나쁘지.
얼어라. Oh my god. 뭐야? 무슨 일이고?
내 사거리 오진다. <laughs>
무슨 일이고? 마, 바스게라.
박스 깨라. <laughs>
아이고 마님 알겠습니다요.
<laughs>
돌쇠가 박스를 깨고 있습니다요.
가는 중. 너 레나 뭔데?
어, 못 탔다.
빅터 조심, 빅터 조심.
아, 뺄게. 뺄게, 뺄게.
이거 냠냠띠다.
나 딜러 나오면 다 와줄 수 있어.
아니, 번역했어.
편하게 녹여, 편하게 녹여.
뭐야, 이거?
냠냠 쌉쌉.
저 왜 안 오는데?
이제 꺼내서 다시.
즐거웠지만 여기까지.
아니,
와, 뭐야.
토마스 뒤졌는데?
뭐지? 이거 판정 먹어야 뭐야? 왜 난 분명히 어느
와, 상대도 존나 아프다.
어! 윤재야, 나 좀 설레도 되나? 고맙디.
고맙지. 야, 오른쪽 비켜 날라갔다.
뒤로 돌아가.
야, 원경 약간 빼면서 해봐. 엘 뭐야? 엘리 미친 새끼 아니가? 엘 뒤에 있다.
와 씨발 저거 윈드 신호 때문에 살았어 저거 족 같은 거.
그니까 저 진짜 스킬 존나 좋은 것 같음. 아, 까비.
그게 뭐야? 뭐 때문에 살았다고? 시프트?
그 이속 빨라지는 거.
윈드시어.
우클릭, 우클릭.
우클릭.
콰당! 하고.
야.
약간 빙판길 바람 버전?
와, 우리 클랜에 또치님이 있었네.
근데 왜
어, 풍경님 지인이야.
둘리는 어디 갔노?
<laughs>
뿌꾸빠 뿌꾸빠
아이, 나 궁이 없네.
뿌꾸
빅터도 궁 없다. 에밀리도 궁 없어.
에밀리 살용.
옆에.
아직은 없어.
얘 가뒀어.
Not yet.
다운이야, 다운이야.
한 번 더 올렸다. 밖에 할게. 나 스킬 아무것도 없어.
다운이야. 나도 없어.
그래서 내가 왜? 또 가둘게. 한번 띄워줘.
아, 자리 좀 잡아야 되겠는데? 오예 잡노? 그냥 여기서 뺄까?
이거 잡아 그냥. 그래서 일부러 얼렸어. 원경아, 나를 따르라.
가닫나?
가더치 엘리.
가뒀다. 가뒀다.
빅터 간다, 빅터 간다, 빅터 간다.
아, 원경이.
나이스.
아주 아 공이다 얘들아. 아주 나이 뚜루뚜뚜뚜뚜뚜뚜뚜뚜 걸어라?
생각보다 괜찮네.
막아라?
완성!
완성? 뭘 완성했는데?
걸어라?
뭘 완성했는데 드러나 보자.
아르?
뒤돌, 뒤돌.
아르?
개피, 개피. 컷, 컷, 컷.
아, 제발, 박사 내 거. 뭐야? 박사.
어머, 무슨 일이고? <laughs> 아니?
<laughs>
개웃기네.
뭐야?
나이스.
야, 야, 존내가.
준내 뛰어.
평타.
나이스, 평타.
평타. 평타.
평타.
존나 못 날라가, 못 날라가, 이 새끼.
와.
나이스.
개세노.
너 공이냐? 레오?
아니?
아니?
빅터가 노티야.
너티 너티.
아, 근데 너 성장
정신 나갔어 저 새끼.
괜찮네.
되게 잘했다. 이 새끼 나대는데? 뭐, 이 새끼. 뭐하냐?
죽어버려.
아, 나 궁이 없구나. 궁 쓸라 했더니.
딱 좋아.
빨리.
나 이제 탱커도 딜러도 아닌 존재야. 초월자야 초월자.
둘 다야, 둘 다?
어, 나 둘 다야.
둘 다.
와우. 심장이 뭐야.
아,
나 지금 하울링 한 방이면 라인 클리어도 가능.
<laughs>
엄청난 냄새구만.
나 먹을 게 없는 것 같아, 그래서.
나도 줘.
먹지 마. 어, 근데 <laughs> 레오노르가 더 센데?
개새끼들아.
<laughs>
나도 줘.
내 말이.
나 탭 눌러보고 깨달았어.
<laughs> 강하잖아.
열심히 때려.
빅터는 일부러 티 안 사는 것 같은데 뭔가? 미친놈인가?
핸디캡인가 보지.
나 기분 너무 나쁜데?
응, 에밀리 살롱.
깨비. 오.
죽어버려. 즐거웠지만 여기까지.
나이스.
더 이상의 미움은 없을 거야.
찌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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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찌릭.
공격 한 번만 이거 해봐. 아, 미친 레나 새끼야. <laughs>
운명은
당황스럽네.
어여.
어.
3인 콤보 엄청났어.
<laughs> 나 레나 컴난 줄. 그래도 인성질 좀 하는구나.
아까 공 진짜 좋았다.
그냥 바로 써버렸지.
네이뚜 네이뚜.
어, 윌라드, 윌라드, 윌라드 디길랜드.
윤재 컷?
윌라드 깝치다 사망.
<laughs>
생각보다 괜찮네.
<laughs> 리얼.
윌라드. <laughs> <laughs>
아, 원딜들한테 궁 한 번만 써보고 싶다. 맥시머 말고.
공격.
리얼.
아리 가만 가만.
와, 베어가 1300 뜨는데 레그람인 주제.
타이어 뭐야?
힘든데 얘?
그냥 들어와.
근데 이거 먼저 치면 안 되지 않나?
어, 그냥 딜 안 할 거다. 나 그냥 놀고 있다.
빅터 이제 1T.
다시 타이어. 어라라.
나 공실.
이 TN 온다. T 났다.
어?
나 오른쪽으로 돈다. 임재, 아, 임재. 병주야, 살짝.
나 뺐어, 나 뺐어.
어, 오케이.
어.
나 돌았는데?
오케이, 오케이. 어, 보고 있어, 보고 있어.
나 스페 없다.
야, 서리빨 한번 쳐줄게.
계속 어그로.
TN 어디 있지? 왔다. TN 뒤에 있다.
내가 다 해봐줄게.
뭐대로 써요?
엘리 4000 뜨는데?
나이스.
까비.
뛴다. TN 한번 홀딩.
즐거웠지만
아니? 에?
뭐야, 까비.
야, 레나 샵 딸피다? 뭔 일이고?
응? 아, 이거 원거리 판정이네?
어디가 새끼야?
레그람 그냥 돈 주고 사야지.
잡무!
너 내려와봐 새끼야.
더 이상의 위기는 없을 거야.
너 내려와봐 씨발놈아. <laughs> 쟤 이쁜 포즈로 얻었다.
아이고.
아, 헬지.
윤호 형 게임 대충 했네? 딜량 뭐야? 한 판 더 해.
<laughs>
오케이, 여기까지.
내줘 죽겠다 형.
이 정도는 돼야 재밌지.
수고했노.